며칠 전에 아버지와 아들이 저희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. 그 아버지와 아들의 공통점은 뭐였냐면, 아버지는 이미 해병대 출신, 아들은 해병대를 가고 싶어하는 친구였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는 해병대를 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친구는 공익만 갈 수 있었습니다. 그 이유는 한쪽 눈의 시력이 나빴기 때문입니다. 두 눈의 시력이 비슷하지 않을 때 부등시라고 부르고, 부등시 중에서도 나쁜 쪽 눈이 시력이 일 점 영에 만들 수 없을 때, 예를 들어서 시력교정술을 한다든지 안경을 낀다든지 또는 라식 라섹을 해도 이 시력을 일 점 영을 만들 수 없다면 이쪽 눈을 우리가 약시라고 부릅니다. 그 약시 눈이 오른쪽이라면 이 친구는 사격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. 그래서 해병대를 합격할 수 없었습니다. 이 친구에게 시력교정술을 해서 다시 해병대를 보내드릴 수 있을까요? 안 됩니다. 시력 발달은 만 열 살 이전에 부등시를 교정을 해줘야지만 약시에 빠지지 않는 것이고요. 약시가 안 되게 하려면 만 열 살 이전에 시력 발달을 시켜야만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이 한쪽 눈만으로 보는지 두 눈으로 같이 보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간단한 테스트 방법 알려드릴게요. 뭘 만지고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한쪽 눈을 삼 초간 가려보는 겁니다. 삼 초를 가렸더니 잘 보고 그냥 하던 일을 계속해요. 그러면 이쪽 눈이 멀쩡한 거겠죠? 반대로 반대편 눈을 또 삼 초간 가려봅니다. 그랬더니 바로 고개를 돌려서 뭘 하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쪽 눈이 보이고 이쪽 눈이 안 보이는 것이죠. 가렸더니 안 보이기 때문에 보이는 눈으로 피하는 것이죠. 그렇다면 두 눈이 비슷한 시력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, 그때는 나쁜 쪽 눈이 약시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혹시 해병대나 군대를 꼭 보내고 싶으시는 분들이라면 두 눈이 부등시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